고장났네, 바퀴.
바퀴 안 고장났어요?
고장났어.
예?
나 안 되겠다. 이거 끌어야겠다.
아니, 잠깐, 왜?
안 되겠다. 바퀴 고장났어. 안 끌려.
예?
안 끌려.
네, 끌어볼게요.
안 끌리잖아. 고장났네.
잘 가는데.
어?
잘 가는데.
고장났어.
잘 가요? <laughs> 컨디션 어떠십니까, 형님?
아, 죽을 것 같아. 너무 무거워.
<laughs> 뭘 무거워? 오늘 그래도 아침에 육개장 먹고
그냥
잠도 좀 자고. 근데 컨디션이 더 안 좋아요. 그죠? 피곤이 쌓였나 봐.
괜찮아. 나쁘지 않아.
여기는 우리가 조금 전 구매한 QR로 찍게 됩니다. QR 코드.
Arriving southbound platform. Next stop is Westgate Las Vegas Station. Please allow passengers to exit before boarding.
지금의 상황 정리. 여기는 저희가 West Hall로 가야 되는데 지금 보면 저렇게 이제 West Hall이 적혀 있고 여기에 에스컬레이터가 있죠. 그리고 저 옆에는 지금 경비원이 있습니다. 여기로 가려면 이제 우리가 기존에 등록됐던 QR을 갖고 이제 배지를 얻어야지만 여기로 올라갈 수가 있어서 지금 저는 낙동강 오리아시 <laughs> 요렇게 지금 짐을 남겨놓고 우리 현지 가이드 명규 형님이 지금 이제 먼저 티켓을 받고 굳이 뭐 움직이냐, 여기 짐도 많고 힘든데 여기 있어라, 내가 갔다 올게 지금 하면서 지금 다녀왔습니다. 성공적으로 하길 원하며, 만약 그렇지 않으면 다시 이 짐을 갖고 밑층에 갔다가 다시 와야 됩니다. 그런 번거로움이 없기를. 야, 역시 능력자. 아, 현지 능력자. 아. <laugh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응. 다쳤어. 아, 옆으로 저 들어가면 되지 않을까요? 형님 여기.
W2.
오케이. 우리 부스가 여기다. 찾았다. 애드에이블. 다 우리 부스 여기.